많이 피곤하다고, 힘이 없다고, 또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건강 보조식품들 많이 드시지 않나요? 겉은 건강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해가 되는 보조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절대 그냥 먹지 말아야 할 보조제 5가지, 그리고 약보다 강한 생활습관 5가지를 정리합니다. 40, 60대를 위한 실전 건강 채널, 지금 건강하자, 지건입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1. 비타민 E 베타카로틴. 2. 칼슘 과다. 3. 은행잎 추출물. 4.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 5. 종합영양제 패키지. 그리고 마지막은 약 대신 할 수 있는 5가지 습관입니다. 이 영상은 일반 정보입니다. 개인 복용 여부는 꼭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특히 만성질환 약을 드시는 분은 더 그렇습니다. 조심해야 하는 보조제 첫 번째, 고용량 비타민 E 베타카로틴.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고 드시는 분 많죠. 그런데 흡연자가 고용량 베타카로틴을 먹었을 때 폐암 발생이 오히려 증가했다는 대규모 무작위 시험 결과가 있습니다. ATBC 연구에서 흡연자에서 폐암 18% 증가가 관찰됐고 CARET 연구도 유사한 결론을 냈습니다. 비타민 E는 전체 뇌졸중을 줄이지 못했고 일부 메타 분석에서 출혈성 뇌졸중 위험 증가가 보고됐습니다. 고용량일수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산화는 알약보다 식탁에서 챙기세요. 제철 채소와 과일의 자연 항산화가 가장 안전합니다. 조심해야 하는 보조제 두 번째, 칼슘 보충제. 뼈 때문에 칼슘제를 많이 드시는데 과다 섭취는 흡수 한계를 넘긴 칼슘이 혈관 석회화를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메타 분석에서 비타민 D 없이 단독 칼슘제가 심근경색 위험 증가와 연관됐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신장 결석 병력, 신장 기능 저하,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분은 특히 조심하세요. 칼슘은 음식으로 우선, 멸치, 두부, 브로콜리. 비타민 D는 햇볕 맞으며 걷기. 보충제는 먼저 검사를 받은 후 의사와 상담한 뒤 맞춤 용량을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조심해야 하는 보조제 세 번째, 은행잎 추출물. 기억력 치매 예방으로 광고되지만 JAMA에 실린 GEMGINKGO 대규모 무작위 시험에서 치매 예방 효과는 없었습니다.
또 하나, 은행잎은 혈액을 묽게 할 수 있어 항응고제와 와파린 등과 함께 쓰면 출혈 위험이 증가합니다. 실제로 상호작용과 출혈 위험을 보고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뇌 건강은 생활 습관이 핵심입니다. 운동, 수면, 사회적 교류, 혈압 혈당 관리가 1순위입니다. 조심해야 하는 보조제 네 번째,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 근감소증이 걱정돼 고용량 파우더를 아침 저녁으로 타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고단백은 사구체 고혈압과 여과를 유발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병이 있거나 위험군이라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품 오염 문제도 지적됩니다. 비영리 클린 레이벌 프로젝트의 2024년 보고서는 다수 제품에서 납, 카드뮴 등 중금속이 기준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식품 유형재 조사별 편차가 크니 검증된 제품만 선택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식사에서 먼저 챙기세요. 달걀, 생선, 두부, 콩류가 좋습니다. 운동은 주 150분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보조제 다섯 번째, 패키지 종합영양제. 한 팩에 여러 알이 들어있으면 성분 중복 과다 복용 위험이 큽니다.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은 고용량에서 부작용 보고가 누적돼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 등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멀티비타민의 비타민 K 등으로 정상적인 혈액응고 반응에 변동이 생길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검진 결과와 식사 기록을 바탕으로 부족한 일 두 가지만 맞춤 보충하세요. 패키지 일괄 복용은 피합니다. 그럼 약 먹는 것보다 더 좋은 생활 습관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습관 첫 번째, 무지개 식단. 빨주, 노초, 파보. 색 다른 채소 과일을 매끼 2가지 이상 드세요. 자연 항산화가 안전하고 좋은 법입니다. 습관 두 번째, 햇볕 걷기 20분. 점심 산책만으로도 비타민 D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으로 하세요. 습관 세 번째, 사회적 교류. 하루 한 통 대화나 모임 봉사 취미를 가져보세요. 고립을 줄이면 뇌가 좋아집니다. 습관 네 번째, 체중 부하 운동. 걷기, 계단 오르기, 스쿼트를 해보세요.
강도보다는 매일이 중요합니다. 습관 다섯 번째, 맞춤 보충. 검진 결과와 의료진 상담으로 부족한 영양소만 보충하세요. 광고가 아닌 나의 건강 데이터로 결정하세요. 오늘 내용 요약입니다. 조심해야 할 보충제 5가지. 비타민 E 베타카로틴 고용량, 칼슘제 과다, 은행잎 추출물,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 종합영양제 패키지. 대신 식탁, 햇볕, 대화, 움직임 맞춤 보충으로 채우기. 영상 저장해 두시고 부모님, 배우자에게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지금 끊거나 줄일 보조제와 오늘 추가할 습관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본 영상은 참고할 일반 정보이며 개인 상황은 꼭 의료인 및 주치의와 상의해 결정하세요. 지금 이 순간을 가능하게 할 건강한 선택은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